안녕하세요, 당당보험입니다. 여러분, 운전자보험, 보험료 얼마나 내고 계실까요? 모든 필수 특약을 다 합쳐도 10,000원대로 준비하실 수 있는데 불필요한 특약들로 2만원, 3만원, 심지어는 5만원까지 보험료를 지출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운전자보험 알짜배기만 쏙쏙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도움되는 영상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상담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 두 가지 보험은 엄연히 다른 보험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자동차 보험은 상대방과 나의 피해를 복구해주는 보험이고요. 운전자 보험은 사고 시 형사상 책임을 배상해주는 보험인데요. 자동차 보험은 우리가 자동차를 구매할 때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는 보험이기도 합니다. 반면 운전자 보험은 나를 위한 보험이고 형사상 책임을 배상해주는 보험입니다. 가입할 의무는 없고 선택의 영역인 거죠. 우리나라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서 몇 가지 예외적인 사항을 제외하고 교통사고가 나면 공소제기를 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공소제기란 검사가 재판을 신청하는 걸 뜻하죠. 즉, 간단한 접촉사고, 내 과실이 있지만 피해자의 경미한 부상의 경우 등등은 자동차 보험사끼리의 합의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운전자의 병원비라든지 수리비라든지 말이죠. 하지만 신호위반, 과속, 스쿨존 사고 등의 12대 중과실 사고이거나 피해자가 중상해 또는 사망했을 경우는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이때는 검사는 공소제기를 할 수 있고 이 말은 즉 재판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 재판을 받았을 땐 형사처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감형이나 집행유예를 선고받기 위해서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매우 중요한데요. 피해자와의 합의는 내가 피해자의 손실을 복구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의미합니다. 많은 영상 매체를 보시면 판사가 반성의 기미가 있어서 감형한다라는 내용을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즉, 이 반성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내가 잘못했다라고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피해자와 합의를 했는지도 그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합의를 각서로 하지는 않습니다. 이때 형사합의금이라는 명목으로 피해자와의 합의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피해자나 유가족에게 지급하는 형사합의금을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오로지 운전자 보험에서만 보장을 해주죠. 다음으로는 변호사 선임 비용이 있습니다.
역시 재판 과정에서 내 방어권을 제대로 보장받기 위해서는 변호사 선임은 필수적인데요. 변호사를 선임하는 비용 역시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을 해주지 않습니다. 또한 재판 결과 벌금 100만원 또는 벌금 1000만원, 벌금 5천만원 이런 식으로 선고가 나왔을 땐 벌금을 납부해야 하는데요. 이 벌금 역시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운전자 보험은 내가 재판을 받으면서 지출이 예상되는 형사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대인벌금, 대물벌금과 같은 행정적, 형사적 영역에 대해 보장해주는 보험인 거죠. 그럼 운전자 보험의 필수적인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특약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피해자와의 형사합의금을 지원해주는 특약인데요. 이 특약은 자동차 사고로 피해자가 6주 이상의 중상해를 입거나 사망했을 경우, 그리고 12대 중과실로 사고가 났을 때 가입금액 내에서는 합의금으로 지급해주는 특약입니다. 현재 최대 한도는 2억까지이고 개인적으로 운전자 보험의 특약은 모두 최대 보장으로 설정하는 게 좋은데요. 최대 한도로 구성해도 보험료가 10,000원대이기 때문에 비용 부담은 없습니다. 다만 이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장 내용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예전 운전자 보험의 경우 보장 한도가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피해자가 6주 미만의 부상을 당했을 때 보장하지 않는 특약들도 있어요. 2021년 3월에서야 6주 미만 시 형사합의금을 보장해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보험사에서도 2017년 3월 이후부터는 피해자에게 선지급을 해주는 것으로 변경되기도 했습니다. 즉 2017년 3월 이전 가입자는 선지급도 안 되고 6주 미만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2017년 3월 이후부터 2021년 3월 이전까지 가입자는 선지급은 되지만 6주 미만은 합의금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운전자 보험 가입 시기는 꼭 확인하셔야 빈틈없이 보장받으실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비용에 대해 가입 금액에 따라 지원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비용에 대해 가입 금액에 따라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현재 최대 보장 한도는 5천만 원이고 역시 가입 시기를 잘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2023년 이전에 가입한 운전자 보험에서는 정식 재판을 가서야 변호사 선임 비용을 보장해 주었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공소제기가 될 수 있는 사고를 일으켰을 때 바로 재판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먼저 경찰 조사를 받고 그 다음 검찰로 넘어가서 검사의 조사를 받고 이후 재판을 진행하게 됩니다. 내가 혼자 조사를 받게 된다면 경찰 조사 단계에서 말을 잘못하거나 나도 모르게 했던 말들이 나중에 재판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행히 2023년 이후부터는 경찰 조사 단계부터 공소제기나 불기소, 약식기소 등의 상황에서도 변호사 선임 비용을 보장해주고 있는데요. 따라서 내가 2023년 이전 가입자라면 현재 운전자 보험으로 보완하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대인 벌금, 대물 벌금 담보입니다. 이 특약은 대인 또는 대물 사고가 나서 벌금 확정 판결을 받았을 때 가입한 금액 한도 내에서 보장해주는 특약인데요. 현재까지 최대 보장 한도는 대인 사고는 3천만 원, 대물 사고는 500만 원입니다. 기존에는 벌금형 선고 시 최대 2천만 원 이하까지만 선고되게 되어 있었는데요. 2020년 3월 민식이법이 개정되면서 최대 벌금이 3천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벌금 담보에서는 대인 사고 시 2천만 원까지만 보장해 주었거든요. 만약 별도로 이를 보완하지 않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났을 때 3천만 원 중 2천만 원만 보장되고 나머지 1천만 원은 내가 사비로 지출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인 대물 벌금 담보 역시 가입 시기를 잘 확인하셔서 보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운전자 보험에서의 필수 특약들입니다. 이 세 가지 특약들을 최대한도로 구성을 해도 10,000원이 넘지 않는데요. 우리가 운전자 보험에 많은 보험료를 지출하는 이유는 필수 특약의 가입 금액을 최대로 설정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그 외에 상해 보장들 특약을 함께 추가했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상해 보장은 가지고 계시는 종합보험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추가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골절 진단비, 상해 후유장애 3% 특약 같은 효율적인 상해 보장들이 종합보험에 없다면 그때는 같이 구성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이미 종합보험에서 보장되고 있는 상태라면 중복 보장을 받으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에 제가 한 가지 특약을 더 추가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자동차 부상치료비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하는 행정적, 형사적 배상이 아니라 나의 부상에 대해 보장해주는 특약인데요. 실제로 제 경험상 제일 청구가 많았던 담보이기도 합니다. 이 자동차 부상치료비는 차량 사고 시 나의 과실 비율과 전혀 관계없이 내가 다친 부상의 정도에 따라 가입 금액을 지급해주는 특약이에요. 등급은 1급부터 14급까지 나누어져 있고 제일 낮은 14급은 보통 염좌나 타박상 정도가 포함됩니다. 흔히 우리가 간단한 접촉사고가 났을 때 병원에 가면 웬만하면 염좌나 타박상 진단을 내려주거든요.
이런 14급 상황에서도 최대 30만원을 보장해주는 특약입니다. 이 특약은 특히나 내가 운전자가 아닌 동승자여도 대중교통이나 택시를 이용해 사고가 났어도 모두 폭넓게 보장되기 때문에 이 특약도 꼭 추가하시면 좋겠다 싶은데요. 아까 필수 특약 3가지에 자동차 부상 치료비까지 합치면 보험료는 10,000원대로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자 보험 가입 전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운전자 보험이 12대 중과실 사고 시 보장을 해준다고 하지만 음주운전, 뺑소니 운전, 뺑소니 사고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설령 보장을 해준다 하더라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 다음, 운전자 보험은 진단비같이 사고 나면 가입 금액을 전액 지급해주는 게 아니라 실손과 같은 선지급 후보장 형태입니다. 내가 지출한 금액만큼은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선지급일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가 거액의 합의금, 변호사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내가 먼저 지출하지 않고도 형사처리 지원금을 1억 원 한도로 100% 선지급해주거나 변호사 선임 비용을 70%에서 100% 선지급을 해주고 그 밖에 비탑승 중 사고 시에도 보장해주는 회사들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다만 회사마다 선지급 비율의 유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점은 반드시 반드시 꼼꼼하게 비교 분석할 필요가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10,000원대 플랜은 이 A사의 보험인데요. 전체 회사의 운전자 보험과 비교를 해볼 때 유일하게 변호사 선임 비용을 100% 선지급해주는 회사이고 비탑승 중 사고 시에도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험료도 10,000원대에 불과하고요. 같은 보험료라면 보장이 더 좋은 곳으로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지금까지 운전자 보험의 필수 특약과 100점짜리 설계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운전자 보험은 자동차 보험과에 다르게 의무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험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발생하는 경제적 리스크를 대비하기 위한 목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거잖아요. 자동차 보험만으로는 모든 교통사고 상황에 대비할 수 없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꼭 같이 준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라도 가입할 때 보장해주지 않던 선지급이나 비탑승 중 사고 시도 현재는 보장해주는 회사가 생기면서 교통법 개정에 따라 바뀐 점이 많기 때문에 꼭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저희 당당보험은 고객님들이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11개사 운전자 보험사를 꼼꼼하게 비교하면서 보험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나의 보험이 제대로 설계되었는지 궁금하시거나 점검하시는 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위 연락처로 언제든지 카톡과 전화 남겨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당당보험은 다음에 더 알찬 보험 정보로 돌아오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